다시 경기하겠습니다. 자, 스로인 전북 유나이티드. 전반 10분 11분 향해 갑니다. 자, 파울 선언 공격자 파울 주어지겠고, 자, 프리킥 선언되겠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자, 뒤쪽으로 줍니다. 김형일 FC 공격. 자, 좀 뒤쪽으로 패스. 이종혁에게 천천히 전달시켜주고 있는 김형일 FC. 반대쪽으로 출듯 하다가 다시 한번, 자, 사이드 쪽으로, 자, 갈듯 말듯 하다가 다시 한번, 자, 김형일 FC 공격. 자, 전북 유나이티드가 여기서 역습 향해 갈 수 있습니다만, 자, 넘어졌는데 파울 풀지 않았고, 자, 김형일 FC 공격. 자, 반대쪽에 있는데요. 자, 반대쪽 좌측으로 잘 줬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올라가는 과정에서 오프사이드. 자, 프리킥 이어가 있습니다. 자, 전북 유나이티드 좀 약간 좀 끊겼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해 말씀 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뿌려줬고, 자, 헤더. 자, 여기서 공중볼. 자, 전북 유나이티드 갑니다. 자, 계속 갑니다. 자, 천천히 이동하면서 슬라이드 태클. 스로인 공격해줍니다. 스로인 내려지는 전북 유나이티드. 자, 전방 그리고 크로스 올라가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스로인 전북 유나이티드. 던지기 공격. 자, 던지기 이어지고 있고요. 자, 뒤쪽으로 패스. 자, 크로스하는 과정, 크로스까지 못 갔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종혁 골키퍼에게 갑니다. 자, 반대쪽 줍니다. 자, 김형일 FC 공격. 자, 사이드 패스 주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볼을 따냅니다. 자, 넘어졌는데 그대로 경기 재개. 그리고 김형일 FC 역습. 자, 우측 있는데요. 자, 우측 패스로 잘 전달시켜 줍니다. 자, 그리고 계속 갑니다. 그리고 크로스 올라가는데, 자, 걷어내고 있는 전북 유나이티드. 자, 다시 한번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자, 헤딩. 아, 2탄 헤딩 받습니다. 자, 골키퍼 막아줬고요.
골키퍼 안전하게 잘 막아줬습니다. 전북 유나이티드의 공격. 자, 스루 패스 좋아요. 자, 찬스 옵니다. 자, 계속 달립니다. 자, 됐어요. 자, 됐어요. 자, 차분하게. 아, 크로스. 자, 그리고 슈팅. 자, 넘어졌는데 파울 없이 갑니다. 자, 다시 한번 정거리 슈팅. 꺼내고 있는 수비. 자, 그리고 헤더. 다시 한번 전북 유나이티드 공격. 자, 좋아요. 찬스. 아, 찬스 왔었는데요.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골키퍼에게 갑니다. 자, 찬스까지 잘 봤는데요. 예, 전북 유나이티드 마무리가 살짝 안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스루 패스로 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김형일 FC. 다시 한번 전북 유나이티드. 자, 김형일 FC가 다시 한번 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종혁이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이종혁에게. 오, 예. <laughs> 예. 자, 가슴 철렁합니다 지금. 예. 자, 김형일 FC 공격. 자, 좋아요. 사이드 쪽 뚫렸습니다. 그리고 1대1 찬스. 골키퍼 슈퍼 세이브. 아, 지금 박재민을 돌파였는데요. 골키퍼에 막힙니다. 자, 쿨링 브레이크 이어지겠고요. 자, 조우진 골키퍼로 보여지는데요. 자, 쿨링 브레이크 이어지고 있고, 아, 지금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조우진 선수 같아요. 예. 멀리서 이렇게 보이진 않는데, 예. 조우진 선수가 어제도 뛰었거든요. 예. 어제도 뛰다 보니까, 예. 큰 부상은 아닐 것 같습니다. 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쿨링 브레이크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쿨링 브레이크.
그럼 얘네만 더 많이 먹자.
아, 여기 동생 있잖아.
승현이가 들어 가운데.
전반 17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제 시간은 지금 16분 52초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약간 좀 30분 좀 늦게 중계 이어지고 있는데요. 30초, 약간 30초인 것 같아요. 30초에서 3, 40초.
민지 왔다.
자, 쿨링 브레이크 이어지고 있고요.
같이 먹어. 태윤아.
17분 30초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쿨링 브레이크 끝났고, 자, 프리킥 이어서 가나요? 예, 프리킥이군요. 예, 전북 유나이티드의 프리킥으로 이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어?
자, 다시 들어오는군요. 아, 골키퍼 교체인가요? 예. 최주환 선수 아니면은 조혜재찬 선수인 것 같은데. 예. 자, 이어서 출발하겠습니다. 예. 전북 유나이티드 공격. 자, 김형일 FC가 볼을 따냅니다. 자, 톡톡 치면서 다시 한번 전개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김형일 FC 공격. 그리고 좌측으로 넓게 패스 공간 넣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터치아웃. 자, 스로인. 자, 스로인 김형일 FC. 자, 높게 올려줬고 다시 한번 커트하면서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그리고 헤더. 네, 벗어납니다. 자, 골킥. 자, 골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앞으로 전개해 줬는데, 자, 전북 유나이티드 공격. 자, 톡톡 주면서, 자, 사이드 패스 좋아요. 자, 그리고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김형일 FC 공격. 자, 이종혁 반대쪽으로 줍니다. 자, 스루 패스 좋아요. 경기 넓게 쓰고 있는 김형일 FC. 자, 반대쪽 넓게, 자, 패스 전달해주면서 뒤쪽으로 패스, 자, 전달 해주고 있습니다. 자, 접어놓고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임태율. 전시 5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뿌려줬고, 자, 가더. 자, 찬스 왔어요. 그리고 슈팅! 오, 살짝 벗어납니다. 김도현의 슈팅. 살짝 벗어나는군요. 자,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코너킥 김형일 FC. 코너킥 왼발 올라갑니다. 그리고 헤더. 그대로 골킥 선언됩니다. 자, 골킥 전북 유나이티드.
태윤아, 이모가 부르잖아.
자, 길게 뿌려줬고, 자, 여기서 전북 유나이티드 공격. 나가다가 다시 한번 김형일 FC 공격. 자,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면서 반대쪽으로 갑니다. 자, 넓게 넓게 이어지고 있는 김형일 FC. 자, 그리고 터치아웃. 자, 스로잉. 자, 스로잉 공격 이어가겠습니다. 자, 전방 압박. 자, 길게 올려줬고, 자, 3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이종혁에게 패스 전달. 반대쪽. 자, 다시 한번 이종혁에게.
너네들 노래 부르는 거지?
자, 사이드 패스 주는 과정. 자, 여기서 돌파하고 있습니다. 김형일 FC. 자, 잡아놓고 차근차근 돌아가고 있는 김형일 FC. 자, 반대쪽. 자, 우측으로. 자, 그래도 넘어졌는데. 자, 골킥 이어지겠습니다. 전북 유나이티드 골킥.
태윤아, 태윤아.
자, 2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스루 패스 주는 과정. 자, 김형일 FC 공격. 자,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다시 한번 가운데로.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앞으로 길게 뿌려줍니다. 자, 헤더. 자, 바운드 커요. 바운드 커요. 바운드 커요. 자, 그래서 걷어내고 있는 김형일 FC. 자, 지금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자, 김형일 FC 공격. 이종혁. 자, 반대쪽으로 패스. 자, 역습 향하고 있고 반대쪽. 자, 사이드 패스 좋아요. 자, 계속 갑니다. 쭉쭉 갑니다. 자, 올려줄 듯 하다가 그리고 왼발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잡아놓고 그리고 슈팅! 아, 골키퍼 펀치. 코너킥. 김태열 선수 같은데요. 아, 잡아놓고 슈팅. 자, 코너킥 선언하겠습니다. 자, 10초 정도 남겨두고 있고, 자, 크로스. 아, 그대로. 아. 자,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1대 0으로 김형일 FC가 앞선 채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잠시 후에 후반전 25분 경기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군사 월명 1구장입니다.